안녕하세요. 건설노동자티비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조합원 여러분, 경기도 건설지부 엠씨 정나래입니다. 여러분 혹시 경기도 건설지부가 창립된 지 올해로 몇 년째인지 알고 계신가요? 경기도 건설지부는 시월 삼일이면 올해로 창립 이십 주년이 되는데요. 창립 이십 주년을 기념하는 행사가 다양하게 준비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행사는 바로 지부 창립 이십 주년 이천이십일 년 임단협 승리, 민주노총 총파업 승리를 위한 나는 건설가왕! 와! 참여 방법은 참가자가 구월 육일부터 구월 십칠일 십팔 시까지 노래하는 모습을 찍은 영상을 건설노동자티비 메일로 제출합니다. 제출된 영상은 건설노동자티비에 업로드되어서 구월 이십칠일부터 시월 일일 십팔 시까지 좋아요 최다 득표자 순으로 단체 세 팀, 개인 세 명을 선발합니다. 결선은 시월 오일 화요일 저녁 여섯 시 건설노동자티비에서 생방송으로 진행되며 심사위원 투표 오십 퍼센트, 실시간 투표 오십 퍼센트로 최종 우승자를 가리게 됩니다. 단, 결선에서는 예선 때와는 다른 노래를 준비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참여 대상은 경기도 건설지부 조합원이라면 누구나 참가 가능하고요. 개인 혹은 단체로 참여 가능합니다. 노래의 장르 또한 제한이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우승 상금은 단체 부문 대상에게는 백만 원을, 우수상은 칠십만 원, 장려상은 오십만 원이 수여되고 개인 부문 대상에게는 오십만 원을, 우수상은 사십만 원, 장려상은 삼십만 원이 수여됩니다. 지부 창립 이십 주년 이천이십일 년 임단협 승리, 민주노총 총파업 승리를 위한 나는 건설가왕, 조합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